칠백이십일 번 문제입니다.
내일 일곱 시에 저녁을 같이 먹어요.
그 시간에는 텔레비전을 봐야 해요. 한국 드라마를 하거든요.
몇 시에 하는데요?
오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해요.
그럼 아홉 시에 만납시다.
네, 그래요. 칠백이십이 번 문제입니다. 배가 고픈데 뭐 먹을 것 좀 있어요?
네, 빵도 있고 김밥도 있는데요.
그럼 김밥을 먹어야겠군요. 김밥 좀 주세요. 칠백이십삼 번 문제입니다.
내일 어디에서 만날까요?
극장 매표소 앞에서 만나는 게 어때요?
매표소 앞은 표를 사려는 사람들 때문에 복잡할 거예요. 극장 옆에 서점이 하나 있어요. 거기서 만나요.
그래요. 그럼 거기서 두 시에 봐요. 칠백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
캄보디아에 여행 간 적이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저는 내년에 캄보디아로 돌아가요. 놀러 오시면 제가 안내할게요. 꼭 오세요.
칠백이십오 번 문제입니다.
내일 오전에 같이 운동하러 갈래요?
내일은 회사에 가야 해요.
내일은 토요일인데 토요일에 쉬지 않아요?
보통 토요일에는 쉬지만 이번 주에는 일이 많아서요. 오후 한 시까지 일을 해야 해요.
그래요. 그럼 내일 오후에 만날까요?
네, 그래요. 칠백이십육 번 문제입니다.
지수 씨, 오늘 퇴근 후에 뭐 할 거예요?
특별한 계획은 없어요. 왜요?
영화표가 두 장 있어요. 영화 보러 같이 가시겠어요?
네, 좋아요. 같이 가요. 칠백이십칠 번 문제입니다.
리아 씨, 내일 시간 있어요?
네, 있어요. 왜요?
내일 어머니 생신 선물을 사려고 하는데요. 같이 가서 골라 주시겠어요?
네, 좋아요. 저도 겨울 옷을 사려고 했는데 잘 됐네요. 같이 가요. 칠백이십팔 번 문제입니다.
주말에 약속이 있어요?
아니요. 없어요.
그럼 같이 등산 갈까요?
네, 좋아요. 칠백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
목요일에 같이 극장에 갈까요?
목요일은 바빠요. 금요일은 어때요?
좋아요. 그럼 금요일에 가요.
칠백삼십 번 문제입니다.
우리가 볼 영화가 몇 시에 시작해요?
여섯 시에 시작해요.
그럼 영화 시작하기 삼십 분 전에 극장 앞에서 만나요.
네, 그래요.
칠백삼십일 번 문제입니다. 카넬 씨, 내일 우리 집에 점심 먹으러 오세요.
무슨 날이에요?
제 생일이에요. 그런데 카넬 씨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세요?
저는 인도 음식을 좋아해요. 인도 음식 중에서 특히 카레를 좋아해요.
그래요? 잘 됐네요. 제가 카레를 잘 만들거든요. 내일 만들어 드릴게요. 칠백삼십이 번 문제입니다. 영수 씨, 이번 주 토요일에 바빠요?
아니요. 특별한 일은 없어요. 왜요?
이번 주 토요일에 이사를 하는데 좀 도와줄 수 있어요?
네, 그럴게요.
고마워요. 다음에 맛있는 점심을 살게요. 칠백삼십삼 번 문제입니다. 이번 토요일에 뭐 할 거야?
옷을 좀 사러 가려고. 곧 겨울이 되는데 두꺼운 옷이 없거든.
그럼 우리 같이 가자. 나도 고향에 보낼 선물을 좀 사야 돼. 내 동생 생일이거든.
그래, 몇 시에 만날까?
칠백삼십사 번 문제입니다.
이번 토요일에 서울 공원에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시겠어요?
좋아요. 몇 시에 만날까요?
아침 열 시에 만나요.
칠백삼십오 번 문제입니다. 금요일 밤에 동대문 시장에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시겠어요? 복잡하지만 아주 재미있어요. 물건 값도 싸고요.
좋아요. 밤에 시장 구경하는 것도 재미있겠네요. 몇 시에 만날까요?
밤 열한 시에 만나서 같이 가요.
칠백삼십육 번 문제입니다. 이걸 좀 넣어서 드세요.
그게 뭐예요? 간장이에요?
아니에요. 식초예요. 냉면에 식초를 조금 넣어서 먹으면 더 맛이 있어요. 칠백삼십칠 번 문제입니다. 영수 씨는 이번 여름 휴가 때 무엇을 할 거예요?
가족과 같이 인도네시아에 있는 발리 섬으로 여행 가려고 해요.
와, 좋겠군요. 부럽네요. 얼마 동안 발리섬에 있을 거예요?
일주일 동안 있을 거예요.
칠백삼십팔 번 문제입니다.
지수 씨, 김치찌개 만드는 법 좀 가르쳐 줄래요?
김치하고 돼지고기 있어요?
네, 여기 준비해 놓았어요.
자, 보세요. 먼저 돼지고기를 볶아요. 그리고 김치를 넣고 더 볶아요. 그 후에 물을 넣어서 끓이면 돼요. 간단하지요? 어떤 사람은 돼지고기 대신 참치나 꽁치를 넣기도 해요. 칠백삼십구 번 문제입니다. 덥지요? 이 아이스크림 좀 드세요. 이걸 먹으면 좀 시원해질 거예요.
고맙지만 저는 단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
그러면 시원한 냉수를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칠백사십 번 문제입니다.
어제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요.
괜찮아요. 그런데 왜 못 나왔어요?
회의가 너무 늦게 끝났어요. 다른 사람들은 다 왔어요?
네, 영수 씨만 안 오고 다들 왔어요.